민수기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죄를 미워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죄에 대해서는 깊은 나눔이 필요하겠지만요, 간단하게 말씀을 해드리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의 본질은 행위의 결과로서의 죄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짓말이나 욕심 부리는 것, 시기, 질투, 좀 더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모든 행위의 결과들도 죄라고 말할 수 있지만 죄의 본질은 이러한 행위의 결과가 아닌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태가 죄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구원 약속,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죽음을 다시 생명으로 살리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구원 약속을 잊고 살아가는 모든 상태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죄의 본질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잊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거짓을 말하게 되는 것이고요. 욕심을 갖게 되는 것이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결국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하신 이 구원 약속을 잊고 살아가는 바로 이 죄의 상태를 미워하시는 거예요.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죄라고 정하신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나병 환자, 곧 한센병 환자와 유출증, 곧 사람에게서 정상적이든 비정상적이든 몸 밖으로 불순물이 쏟아져 나오는 이 상태의 사람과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시체를 만진 사람을 부정하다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들은 모두 진영 밖으로 내보낼 것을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삼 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들 때문에 진영, 곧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바로 이 진영 가운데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지 않다고 정하신 한센병 환자나 유출증이 있는 사람이나 자기도 모르게 시체를 만진 사람들을 보면 이들이 자기의 의지로 부정하게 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한센병에 걸린 것이고요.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유출증에 걸린 것이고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시체를 만지게 된 사람들인데 하나님은 이들을 부정하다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아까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잊어버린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상태가 죄의 상태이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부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잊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려고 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을 잊어버린 상태로 많은 시간들을 살아가게 됩니다. 물론 하루 종일 하나님만 생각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기억하여 적용해야 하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이 아닌 내 생각과 내 기준을 적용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잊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것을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엄격하게 우리에게 죄에 대해 미워한다고 말씀하시면서 경고하시는가 하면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삶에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우리의 삶에 구원의 은혜를 이미 선물해 주셨고 이제 우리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 고백으로 이 구원의 능력을 받아 누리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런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은 실망하시고 서운해하시고 질투하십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항상 우리 삶의 진영 가운데 거하시고 계시면서 우리의 삶의 완벽한 구원을 항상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잊게 되었다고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랬다는 변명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겠습니까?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마땅히 누려야 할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이미 우리 삶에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렇게 내 삶의 진영에 거하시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잊었다고 우리가 변명할 수 있겠는지요? 늘 깨어 하나님의 구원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